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교독하고 함께 읽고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십삼 장 일 절입니다. 이 땅에 기근이 심하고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 아우가 너희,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이니라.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아멘. 아멘. 이번에는 어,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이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귀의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아멘. 아멘. 이번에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눈을 감고 말씀을 읽어보십시오. 성령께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세미하게 말씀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기냐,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까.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그들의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이니라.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귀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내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아버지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의 그 은혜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우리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어제 말씀에서는 이 야곱의 아들들이 이 정탐꿈이라는 그 오해를 풀고 그리고 이 시므온을 구하기 위해서는 막내를 애굽으로 데려가야만 했었던 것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인 야곱이 완전히 완강하게 거절을 했었죠. 이 야곱의 지나친 편애와 잘못된 애착이 이 일을 해결하기는커녕 이 야곱을 비롯한 온 가족이 두려움에 휩싸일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일이 해결되지 못하고 그것이 수면 아래로 내려가고 말았습니다. 야곱이 결자해지를 해야 했고요. 이 야곱이 야곱으로 남을 것인가 이스라엘로 남을 것인가는 이 야곱의 신앙적인 결단에 따라 달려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십삼 장 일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 보니까 처음에 어떻게 말씀이 시작하고 있습니까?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한 절에서 어, 이 가나안 땅의 모든 환경을 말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야곱의 가족들에게 또 어떤 위기가 닥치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배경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형제들이 양식을 가지고 와서 어, 아직 일시의 문제는 해결되었을지 몰라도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은 저희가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다 보니 가져온 양식은 다 소진되었고 다시 애굽으로 가서 양식을 얻어야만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말을 하죠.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오라. 네, 이렇게 애굽으로 다시 내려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니까 수면 아래로 내려갔었던 그 문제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애굽으로 가려면 누구를 데려가야 합니까? 야곱이 그토록 사랑하고 편애하고 애착을 가지고 있었던 그 막내 동생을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만 합니다. 데리고 가지 않으면 애굽 총리가 만나주지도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어, 그 장남이 첫째 아들이 르우벤이 어, 막내 아내, 막내 동생을 데리고 가야 된다고 강력하게 주장을 했었죠. 그것에 대해서 아버지는 거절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둘째 시몬은 애굽, 애굽에 갇혀 있고 셋째 레위는 전혀 언급되지 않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서 그 다음 아들이었던 이 유다가 아버지께 나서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삼 절에 보시면 그 중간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이렇게 유다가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엄히 경고하다, 이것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단어는 그 반복하다, 증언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변형이 되어서 어, 히필형으로 쓰였다라고 하는데요. 어, 이것이 변형이 되어서 주장하다, 경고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 부정사 절대형과 함께 쓰이게 되면서 이 어, 경고하다는 뜻을 더욱더 강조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다 그런 의미를 어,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애굽 총리라는 사람이 정말 엄히 경고했습니다. 그렇게 이 유다가 말하면서 말을 풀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다 그 애굽 총리가 말한 대로 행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그 절박함 속에서 이 유다가 애굽 이 야곱에게, 아버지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유다는 그래서 이 막내가 애굽으로 같이 가야 할 그 이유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베냐민이 같이 가면 자신들도 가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자신들도 가지 않겠다. 어, 가서 어떤 험한 꼴을 보일지, 그리고 애굽 총리를 만나게 되지 않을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유다의 발언에 대해서 어, 이 야곱이 말을 이어갑니다. 가장 먼저는 이 형제들이 왜 애굽 총리 앞에서 막내 동생 이야기를 꺼냈는지에 대해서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한 가지 특징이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야곱이라는 이름이 쓰이지 않고요, 이스라엘이라는 지금 이름이 쓰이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도 그렇고요, 팔 절에서도 그렇고 십일 절에서도 그렇습니다. 지금 이 단락 이 이후에 계속 이스라엘이라는 말이 쓰이는 건 또 아니거든요. 야곱이라는 그 이름이 또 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계속 그 강조적으로 육 절, 팔 절, 십일 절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아, 이 저자가 이스라엘 이름을 쓰는 것을 통해서 야곱에게 지금 뭔가 변화가 일어나고 있구나, 변화했구나, 이런 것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만을 생각하고 있었고 사랑하는 그 자식만을 사랑하고 있었던 이 야곱이었는데, 이 사람이 이스라엘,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기는 사람이라는 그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 사람으로서 마음과 생각이 변화하고 있고 변화했다는 것을 어, 암묵적으로 우리에게 시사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화할 수 있도록 그 역할을 수행한 사람이 바로 이 대화를 하고 있는 유다였다는 것입니다. 이 육 절에서 왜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말을 해서 나를 괴롭게 하느냐라는 이 야곱의 질문에 대해서 유다는 이 가족들에 대해서 정말 자세히 자신들에게 물어봤기에 어쩔 수 없이 얘기하게 되었다. 어, 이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말할 것까지 이야기할 줄은 몰랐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팔 절과 같이 어, 말을 합니다. 아주 결단하면서 말을 하는데요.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네, 지금 우리와 아버지와 더불어 또 누구를 언급하고 있습니까? 우리 어린 아이들. 이 형제들에게도 정말 어린 자식들이 많이 있었겠죠. 정말 베냐, 야곱이 베냐민을 끔찍히 아꼈듯이 우리들에게도 끔찍히 아끼는 그 아이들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 베냐민이 지금 어린아이였을까요? 이 요셉이 팔려간 지 이십 년이 지났으니까 이 베냐민도 어엿한 성인이 되었을 겁니다. 정확한 나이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요. 그러기 때문에 이제는 성인으로서 아버지 품에 있을 수 없는 성인이기 때문에 이제는 아버지 품을 떠나, 떠나서 나아가야 할 그러한 사람이 바로 또한 베냐민인 것입니다. 이제 그러한 것들을 이 유다는 다시 한번 깨닫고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유다가 구 절과 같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새 번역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아이의 안전을 책임지겠습니다. 아버지께서는 그 아이에 대하여서는 저희에게 책임을 물어주십시오. 제가 그 아이를 아버지께로 다시 데리고 와서 아버지 앞에 다시 세우지 못한다면 그 죄를 제가 평생 달게 받겠습니다. 네, 이렇게 결심하듯 말을 합니다. 이 막내 동생을 아버지께로 돌아오지 못하면 유다는 자신이 그 죄를 평생 받겠다라고 그렇게 결심하듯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체하지 않으면 벌써 애굽에 두 번은 왔다 갔을 거라고 그렇게 재촉하듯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듯 이 창세기 후반부의 주인공이 거의 요셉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 유다의 존재감도 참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 아버지를 설득하고 막내 동생의 그 거취를 결정하는 그 문제에 있어서 유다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이 가족의 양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고 베냐민의 그 안전을 책임지는 그런 사람으로서 이 유다는 자신의 인생을 걸고 아버지와 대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이 유다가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유다는 점점 하나님 앞에서 성숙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르우벤이 장자였지만 이스라엘 역사에서 보면 실질적으로 요셉이 이 장자의 명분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이 유다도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죠. 유다 지파에서 왕권이 나오게 되고 그의 후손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십니다. 하나님의 그 역사의 줄기가 한 인간의 희생과 헌신에서 시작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유다의 자기 헌신과 희생, 어, 내가 정말 이 막내 동생을 데려오지 않으면 내가 영원히 하, 그 아버지 앞에서 그 죄를 달게 받겠습니다 라고 했었던 그 희생과 헌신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해 주시고 그 사람의 그 모든 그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십일 절부터 보면 이 유다에 따라서 야곱도 결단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야곱은 다 포기한 것일까? 아니면 새롭게 마음가짐할 것인가, 한 것일까? 그의 결정은 어쩔 수 없이 뒷걸음을 친 결정이었을까? 아니면 정면 돌파를 선언하면서 나아가는 그런 결정이었을까? 우리가 이 말씀에서 보는 대로 야곱은 새롭게 마음을 먹고 정면 돌파하기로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지만 아, 이전에는 여전히 하나님보다는 이 편애하는 그 자식이 더 눈에 들어오고 그릇된 애착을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야곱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기근이라는 외적인 어려움, 버티고 버티다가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그 낭떠러지 끝에 선 그러한 야곱, 그 위기 속에서 아들 유다의 그 자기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그 태도, 그 결정을 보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는 결정적인 신앙적 결단을 이 야곱은 내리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과 그러한 신앙적인 그 모습에 따라서 나아가면서 몇 가지 결정을 하면서 이제 아들들에게 뭔가 언지를 합니다. 첫 번째는 이 아들들이 애굽 총리에게 미움을 당하지 않도록 준비를 시킵니다.
십일 절인데요. 우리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아버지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로 드릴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유향나무 열매와 감복숭아이니라. 네, 지금 가나안 땅에서 나는 특산물, 진귀한 것들을 준비해서 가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뭐 영광하면 굴비다 해서 그 땅에서 나는 그 특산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 정말 그 애굽 총리를 위해서 진귀한 물품을 준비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한 가지 기억하실 것은 지금 이때가 기근의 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기근이 아니라 아주 극심한 기근이라서 뭔가 얻기에는 참 힘든 때였는데도 불구하고 특산물을 준비하라고 하는, 하라고 하는 것은 이 야곱의 마음이 얼마나 절박한 심정이었고 이 애굽 총리를 잘 설득하길 바라는 그 마음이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또 이른 것은 자루에 있는 돈을 도로 가져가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손에 갑절의 돈을 가지고 너희 자루 아귀에 도로 넣어져 있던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잘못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지금 돈을 가지고 가라고 하는데 얼마큼 가지고 가라고 하냐면 갑절을 가지고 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배를 지금 가지고 가서 애굽 총리에게 드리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들의 안전을 생각하고 있고 또한 감옥에 갇혀 있는 그 시므온을 데려오기 위한 그런 방책이고 또 자신이 사랑하고 있던 그 베냐민도 안전하게 데려오기 위한 그러한 조치인 것으로 보입니다. 어, 세 번째, 세 번째 또 또한, 어, 취한 조치는 베냐민을 이제는 내어줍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인데요. 이 두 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지금 베냐민을 떠나보내면서 누구를 의지하고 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네, 주어가 이제 바뀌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렇다고 지금 이 야곱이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어, 문제가 지금 뭐 잘못된 애착이 다 해결되는 겁니까? 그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 여기서 말을 보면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하면서 이 베냐민을 생각하는 그 마음이 여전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다른 형제들보다 이 형제를 생각하는 마음이 더 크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야곱이 문제가 완전히 다 해결하는 것은 아니지만 차츰 차츰 하나님 앞에서 성화되어지고 있으면서 자신이 깨어지면서 자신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아가려는 그 시도와 몸부림을 치고 있는 야곱의 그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 그 상태에서 여전히 자신이 어, 생각하고 있었던, 사랑하고 있었던 그 자식들의 그 마음이 어, 조금씩 조금씩 어, 커져가고 해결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전능하신 그 하나님께서 애굽 총리 앞에서 은혜 베푸시기를 기도하는 심정으로 십사 절과 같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그 은혜에 기대어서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이 자식들이 무사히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게 되리이다. 이것은 이 에스더의 그 고백이 생각이 나게 하죠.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네, 결단하는 마음, 하나님께 내어놓는 마음, 하나님께 나아가는 마음, 하나님께 이러면서도 은혜를 베푸는 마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바라는 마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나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내 모든 것, 내 모든 문제 주님께 내어놓습니다. 주님께서는 해결해 주실 힘과 능력이 있으십니다. 이러한 고백을 하며 나아가는 모습이 되는 것이죠. 죽어도 인정할 수 없었던 야곱 자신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또한 내가 그렇게도 소중히 여겼었던 것들 다 하나님께 내어놓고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신앙적인 태도는 야곱이 야곱으로 남지 않고 이스라엘로 나아가기 위한 그런 하나님께 나아가는 신앙적 몸부림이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유다의 자기 희생을 보았고, 또한 야곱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자신이 움켜쥐고 있었던 그것을 손을 이렇게 활짝 펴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태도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보면 모든 사람이 어, 여기서는 지금 유다와 야곱에 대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몇몇 사람의 어, 자기의 희생과 헌신과 하나님께 내어주는 그 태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을 닮은 성품으로 빚어가기를, 다듬어져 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어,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렇게 바라고 계시는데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도 말할 수 없는 참 큰 그 연약함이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묵혀두지 않기를 바라시고 그것을 조금씩 조금씩 다루어 가면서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서 성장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 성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성장할 수 있기를 바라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주님의 그 손길 가운데 우리의 자신을 내어놓길 바랍니다. 나의 연약함, 나의 어려움도 하나님께 내어놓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해결책 분명히 마련해 놓고 계시고, 그리고 원대한 그 계획을 우리의 그 성장을 통해서 또 계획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삶을 그냥 견디기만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성품으로 성령의 임재에 온전히 맡기는 사람으로 살아가며 그렇게 견디며 살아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주님, 하루를 살아가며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는 하나님께 완전히 맡기는 전적 신뢰의 상태와 그러한 신앙적 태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한 삶 속에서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때 하나님의 빛나는 그 모습으로 말미암아 그 빛에 따라 살아가는 뜨거운 신앙적 감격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